야, 페인트! 야, 박스에서 못 치게 막아. 야, 3점 때려도 돼, 민규야. 야, 할 때까지 계속해.
야, 콜해, 말해, 말해. 서로 말을 안 해.
형, 형. 안 돌아가는데.
아, 거의 그냥 백두산이다.
선생님, 선생님.
아니, 네가 움직여야지, 바보야.
이게 안 돌아간대요. 어? 이게 안 돌아간대요. 옆으로 안 돌아간대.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걸 들고 움직이면 돼요.
수비 빡세게.
됐다.
패스 집중하고. 오. 아, 그래. 수비, 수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잡고 다시 해, 천천히.
나이스.
영빈아, 캐치 집중하고.
나이스. 이거지.
자리 잡고 수비 집중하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평소에.
대회는 더 흥심 좋대.
수비 빡세게 최대한 붙어. 나이스.
아, 리바운드 나왔어.
리바운드 또 줘야 돼.
반대 가져가, 반대.
나이스. 자이는 헤더 파울 잘 얻었다.
안 막으면 때려.
아,
나이스 굴리 굴리. 어? 에이, 조졌네 이거. 빨리 내려와서 수비 자리 잡아.
나이스. 뺏어, 뺏어.
뛰어 뛰어 뛰어.
가까이 하나. 존나 높다. 진영아, 들어가줘야지. 네가 봐줘. 진영이 자리를 못 잡는다. 형, 오버. 같이, 아! 진영아, 리바운드.
이래봐라 카메라맨 2년차.
시간을 많이 써줘.
나이스!
점프. 나이스.
나이스! 나왔다. 와, 이현우 캐리인데?
진영이 보고 리바운드 들어가라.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시간 많잖아.
진짜 너무 큰데?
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
굴리. Nice hustle. Nice.
와, 야!
Nice.
아!
미친다, 이년아!
수비 자리 잡고 한 개 막자.
와.
야, 민규야, 바로 붙어, 바로 붙어. 붙어, 왜? 붙어, 왜? 점프 뛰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진영이 빨리 들어가. 진영이 들어가.
진영아, 뛰어가, 니는!
천천히 좀 돌리자, 천천히.
자리 잡아. 오.
가자!
와! 이준서 뭐야?
준서 미친다! 아, 너무 좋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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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끝까지 리바운드. 파울, 파울, 파울.
이준서 이기면 여수.
아이 미친놈.
화이팅! 한 개 만들자. 집중하고. 현우가 계속 스크린 걸어주고 움직여.
진호야, 2, 3쿼터야? 아, 2쿼터 하네.
나이스.
잘 찍었다, 잘 찍었다.
뒤에 스틸 조심.
가자!
아, 리바 리바 리바.
나이스! 아! 애교물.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형, 반능 연습했다!
장풍인데. 4대 10이요.
야, 진호야, 준비해라. 1분 남았다. 아, 존나 떨리네.
넌 제발 잘 해줘.
병티 어깨 진짜 너무 넓은데.
사이즈 천천히 쏴도 돼.
리바, 리바, 박스 아웃부터! 아이, 까비, 까비.
내려와, 수비 한 개 하자.
진영아, 너무 나가지 마!
나이스. 나이스.
잡아, 알아, 알아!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잘했다 잘했다. 손찬 몇 대 몇이야? 손찬 몇 대 몇이야?
끝났어. 자유투 마지막에 골 준비. 들어와, 슈터가 안 돼.
좀 쉬어. 물 좀 마시고.
그거, 개 잘했다, 개 잘했다.
진짜 개멋있어.
이현이 잘했다.
꺼도 돼.
아이 지금 잘 타고.
아이, 저건 안 봐도 돼. 야, 이 쿼터 준비해. 10대 4. 어. 나이스!